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십오 절까지만 먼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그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몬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산에 서고 르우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론과 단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서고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하라 아멘 할지니라. 아멘. 에발 산에서 선포한 저주라는 제목으로 <clears throat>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돌 위에 기록한 율법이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큰 돌을 세우고 그 돌에다가 석회를 발라서 기록해라 했습니다. 어, 그야말로 기록되어진 말씀이 선명해지도록 하기 위해서 석회를 발라라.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워라. 불순종하면 저주가 임함을 경고하는, 그러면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온전한 헌신과 기쁨을 함께 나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에발산에서 선포한 저주입니다. 열두 지파를 두, 여섯 지파씩 나누어서 각 산에 서게 했습니다. 저주를 선포하면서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순종하라는 그런 어, 말씀이 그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그리심산과 에발산의 구분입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몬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산에 서고, 자, 요단을 건넌 후에, 이 말은 무슨 말이죠? 계속적으로 반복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가나안 정복이 반드시 될 것이요 지속될 것이다.
그리심산에는 시몬과 레위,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 여섯 지파였죠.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야곱의 정부인, 네 명의 부인이 있지만 정부인이 있고 첩이 있지요. 그러니까 정부인 레아와 라헬의 자식들이 어, 그리심산에. 자, 에발산에는 루벤과 갓과 스불론과 단과 납달리 저주하기 위함입니다. 그게 십삼 절에 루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 스불론과 어, 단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서고, 자, 아셀도 포함되어 있죠. 어, 루벤과 스불론은 어, 어떤 면에서는 정부인인 레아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어, 루벤은 야곱의 서모를 간통한 사건 때문에 장자권이 박탈됐습니다. 그리고 레아의 막내 아들 스불론은 어, 에발산에 서게 됐다. 그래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과 사람 관계의 저주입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여기서의 레위 사람은 제사장들을 의미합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만든 우상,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 특별히 여기 보니까 은밀히 세웠다. 이거는 결국 뭐, 어, 은밀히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우상, 그게 어디 있다는 얘기입니까? 마음에, 마음의 우상을 말합니다. 십육 절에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 부모를 업신여기고 경멸하는 것을 말합니다. 십칠 절 보니까 그의 이웃의 경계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웃의 경계의 표를 옮기는 자, 타인의 재산권을 침해하는 중대한 행위를 말하지요. 그리고 십팔 절에 보니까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 이거는 뭘 말하죠? 장애자의 약점을 이용하여서 이익을 챙기는. <clears throat> 십구 절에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약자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 힘 있는 자를 두호하기 위해 약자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라는 말씀의 의미가 그 안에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사람 가치를 떨어뜨리는 저주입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냈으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어, 결국 뭐죠? 계모와 아버지의 첩과의 성행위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짐승과 교합하는 모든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짐승과 교합하는 인간 가치를 짐승 수준으로 격하시켜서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어머니의 딸, 딸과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장모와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자매와 <clears throat> 장모와 동침한다. 그의 자매라는 표현은 뭐죠? 자신의 수치. 그리고 장모와 동침한다는 건 장모의 수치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그의 이웃을 암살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웃을 암살하는 계획적인 살인으로 죄를 은폐하려는 의도가 그 안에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무죄한 자를 죽이는 살인의 대가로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결론적으로 에발산에서 선포한 저주를 적용해 보면요, 저주에 대한 아멘의 화답은 결국 불순종에 대한 경고와 경각심을 위해서 아멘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딱 한 가지만 얘기했습니다. 그게 바로 뭐죠? 은밀히 자리 잡고 있는 우상을 제거하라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는 결국 사람을 살리는 사랑의 중심에서 떠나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사람 가치를 떨어뜨리는 하나님의 형상의 가치를 상실하는 그래서 잘못된 간음과 살인, 하나님 형상의 인간을 파괴하는 의미가 그 안에 있습니다. 결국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않는, 결국 무슨 말이죠? 말씀을 실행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이다 <clears throat> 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중요한 말씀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